신안주씨 안천군파 묘원의 묘지석에 새겨진 글. 백두대간 끝자락 노령산맥하에 절절 기복하여 광주 무등산을 연결하고 동북 간방으로 전전회룡하여 옥과설산 낙맥하에 정남방인 오산면 단사리가 있다. 즉 단사리는 오지봉과 검정산 간의 노구등하 와처에 간방을 등지고 곤방을 향하고 있다. 종조존현으로서 성은주씨요 이름은 휘이며 귀향은 신안이며 호는 회암이요 시호는 문공이며 즉 주자이시다. 자문공으로부터 이십삼 세 손 이름은 재표요 자는 형첨 관중통정대부를 지내셨고 배우자는 숙부인 남양방씨와 동래정씨다. 이십사 세 손 이름은 준일이며 자는 원중이요 배우자는 인동장씨요. 이십오 세 손 이름은 덕생이며 자는 군정이고 배우자는 언양김씨이다. 이십육 세 손 이름은 치강이요. 배우자는 광산김씨다. 이십칠 세 손 이름은 옥채이고 묘는 조양리 촌에 있다. 이십칠 세 손 둘째 아들은 이름이 국채이고 자는 찬중이고 을해생이다. 통정대부를 지내셨고 배우자는 광산김씨다. 선조님들을 회고하건대 자문공으로 육 세 손 이름은 열이고 시호는 문절공이며 배우자는 동주 최씨이고 묘는 화순 능주면 천덕리에 합봉되어 있다. 칠 세 손 이름은 인환이고 무신생으로 여종운과검해부사의 직책을 가졌다. 팔 세 손 이름은 라단이고 을사생이며 관지지비하고 좌군 도통부 통제사가 되셨다. 배우자는 아내 공주시며 즉 익조대왕의 따님이시다. 십일 세 손으로 이름은 인이시고 병신생이시며 조선 태조원년에 훈일등계국 공신이 되셨으며 안천군 애봉하고 관직공조전서 한성판윤에 오르셨다. 십삼 세 손 이름은 상채이고 계사생이며 무과의 전라병사를 지내셨다. 배우자는 순천김씨이시다. 십구 세 손 이름은 응종이고 자는 숭원이다. 임진왜란 때 정로의 공신이 되셨고 병신년에 병조참판이 되셨다. 배우자는 해주오씨이다. 이십일 세 손 이름은 계원이고 자는 노극이다. 묘지는 담양 남면 학산리에 있다. 배우자는 두 분으로 청주한씨와 배밀장 박씨이다. 선조들께서는 여러 차례 주거지를 옮기시다가 사리에 정착하셨다. 이후로 십여 대에 걸쳐 자작성촌 하여 손이 번창하고 종족이 화목하였다. 또한 형제우애하며 어연 오십여 가구가 되었으며 효자열부가 속출하여 효라이 향사리로 불리게 되었다.
근간 주홍중씨와 주재곡씨가 방문하여 묘지석에 쓸 글을 청하였다. 천하박식한 졸문이지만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족보를 열람하고서 쓰기 시작했다. 선조님들의 묘지가 동서남북 원근 거처에 산재하니 매년 성묘 벌초 등이 극히 어려워서 누차 문중회의시 합의가 있어서 자금을 확보하여 합동개봉안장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묘비를 건립하고 제단을 설치하였다. 주씨 제 선조님들의 영혼을 오랫동안 평안히 보존함으로써 후손들이 더욱 번창하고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는 바이다. 화산사. 주희를 시조로 하고 주법명, 주법명을 입향조로 하는 전라남도 여수시 세거 성씨 신안주씨의 사당 화산사이다. 화산사 앞이석군. 주희를 시조로 하고 주법명, 주법명을 입향조로 하는 전라남도 여수시 세거 성씨 신안주씨의 사당 화산사의 앞에 있는 비석군 모습이다. 이상. 신안주씨. 정의. 주희를 시조로 하고 주법명을 입향조로 하는 전라남도 여수시 세거성씨. 연원. 중국 하남성 신안면에서 태어난 주잠은 주희의 증손으로 몽고의 침입을 피해 아들 주여경과 문하생 섭공제 등 일곱 명이 학사를 데리고 고려로 망명하였다. 송나라를 무너뜨리고 중원의 주인이 된 원이 고려에도 영향력을 미쳤기 때문에 처음에는 신안 대신 능성을 본관으로 사용했다. 이후 아들 주여경, 손자 주열, 증손자 주인장, 주인원, 주인환 등 후손들이 능성, 웅주, 전주 등지에서 각각 갈려나갔다. 그 후손들은 다시 능주, 나주, 전주, 함흥 등 팔십칠 개의 본관을 가졌으나 천구백이 년 고종 삼십구 종중의 합의로 주성면이 상소하여 여러 파의 주씨는 신안주씨로 통일됐다. 여수의 신안주씨는 능주파들이 임진왜란 때 입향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 입향경위. 입향조 주법명은 주희의 이십일 세손이요 주잠의 이십사 세손이다. 문관공 주인원 중파조의 십오 세손으로 주몽룡의 손자이다. 할아버지 주몽룡은 임진왜란 때 공을 세워 무열공이라는 시호를 받았고 아버지 주인달은 인조반정에 공을 세워 진무원종일 등 공신에 책록되었다. 입향조 주법명은 선조 때 진주에서 여수시 삼일동 화치마을에서 피신해서 살았다. 이후 이곳에다 새거터를 마련하고 아들 주한동과 이 마을에 거주하고 있었던 남평문씨와 혼인을 하면서부터 여수에 눌러 살았다.
또 주몽룡의 손자요 통덕랑에 은보된 아우 주무명도 여수시 율촌면 월산리 청대마을에 전입했으며 입향조 주몽룡의 손자이며 주익달의 아들로서 역시 통덕랑을 지냈던 주사명은 효종 때 진주에서 여수시 문수동으로 이거했다. 현황. 입향조 주번명은 여수시 삼일동 화치마을에 새거터를 잡았고 입향 때 함께 왔던 동생 주무명은 여수시 율촌면 월산리 청대마을로 이주하여 그 후손이 현재까지 집성촌을 이루며 살고 있다. 주무명의 후손은 청대마을을 비롯하여 신풍마을과 소라면 현천리 현천마을, 소라면 대포리 대포마을, 쌍봉동 봉계마을, 평려동 평려마을 등으로 분파되었다. 주사명의 후손은 미평동과 문수동 중심으로 살고 있다. 관련 유적 신안주씨 제각으로 화산사와 세명당이 있다. 화산사는 주희의 제사를 위하여 주씨 문중과 관내 선비들의 부담으로 천구백십팔 년에 화치마을에 건립했다. 당시의 상황을 기록한 화산사기 천구백이십삼가 전한다. 세명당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건립한 제각이나 천구백구십구 년 마을 이주로 인하여 철거됨에 따라 여천동 내동마을의 화산사와 세명당을 옮겨 지었다. 또 율촌면 월산리 외청마을에 천구백팔십구 년에 건립한 무현사가 있다. 무현사는 인조 때 통덕랑을 지낸 주무명을 추모하고자 건립한 사당이다. 출처 한국학중앙연구원 향토문화전자대전 발췌. 주자 삼십삼 세손 일금.